뭘 잡아? 어? 복실털.
아니야, 복실털 아니야. 복실털이야. <laughs>
털갈이도 빨리 해가지고. 자, 뽀뽀.
아, 그치. 뽀뽀.
먹어봅시다. 여기도 찍어 먹고 저기도 찍어 먹고.
아, 이거는 가게에서 주신 거고, 이거는 어머님이 하신 거고.
응. 응.
응. 고소해. 완전 고소해.
그러니까 아까도 만져보니까 기름이 줄줄해. 줄줄 묻어나.
와우. 고소하다. 응.
응. 나 이거 없어도 돼.
응? 먹어, 먹어, 먹어.
고추냉이도 나는 좀 꺼내놓은 지 좀 된 거.
음.
오빠는 갓 꺼낸 거.
음.
우린 따로 먹어.
싸야지.
너무 쏘면 코가 아파.
그 맛에 먹는 거야.
아유, 쌈을 이렇게 툭 두 장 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우와, 무슨 고추, 양파, 마늘,
복실이가 애가 타잖아.
와사비. <laughs> 복실이가 왜 애 같아? 애 같아도 오빠가 타야지. <laughs> 자,
음.
맛있어. 역시 회 쌈은 깻잎이야.
음. 무침 맛있네. 역시. 무달.
이거 비우고 줄게.
내가 쌈 하나 싸주지. 어느로 싸줄까? 이거 먹어봐, 이거. 새로 썬 거. 마늘 작은 거.
나도 오빠 하나 싸줘?
응? 아니야. 괜찮아. 내가 싸줄게.
아, 뭐야.
뭘.
<laughs> 그렇게 많이 넣어?
아이, 괜찮아, 이제.
그거 내 거야?
응. 자. 응. 복실이 바빠졌어.
이게 행복이지.
이게 행복이지. 이 고추냉이를 안 넣네. 어쩐지 뭐가 하나 빠졌다 했어.
나 쌈 싸줄 때 그거 넣으면 안 돼.
아, 저거 쏘는 거야?
나 울어. 이거 내 거야.
복실이 짠!
와. 이게 똑같이 쌈을 싸도 초장에다 쌈 싸는 거랑 이 쌈장에다가 쌈 싸는 거랑 이게 딱 달라. 각자의 매력이 있어.
쌈장에 그럼 초장은 그냥 찍어 먹으면 되지 않나?
그래서 딱 넣고 고추냉이 확 올려서 무슨
언제 먹어?
<laughs> 지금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아하. 고추 매콤한 게 올라왔어 이제. 빨리 저 줘봐 빨리.
언제 마셨대?
쌈을 넣어볼까 이거? 청양고추가 매워.
아이고 맛있다. 일단 초장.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통전어. 와 진짜 고소하다.
크게 먹어야지. 기름이 반질반질하다 벌써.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것도 좀 넣고.
기름이 많으니까 입속에서 막 미끌미끌.
진짜 기름 많으니까 고소하다. 올해
그래서 쌈장이 맛있다.
쌈장 맛있어.
원래 뭐?
올해 전어 처음 먹나?
왜 딴 데가 먹었어?
아니?
누구랑 먹었어?
꿈에서 먹었나? <laughs>
아우, 기름 덩어리인데 완전히.
그냥 잠깐만 기다려봐.
아, 없어? 아, 못 봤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아, 좋다.
고소해.
진짜 고소해.
그래서 됐지. 이리 와. 너 오늘 고소하지 말고. 와, 먹어.
해 먹으니까 막 신나.
뭐 아직도 먹어 너? 희한하게 이렇게 세로로 쓴 게 더 먹음직스럽더라. 더 맛있어 보이더라.
맞아, 그건 그래.
고추 매워. 맵지?
응. 맛있다. 아, 맛있다.
많이 먹어.
응. 아, 고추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응.
생강. 생강도 하나씩 먹으면 좋아. 생강이 몸에 좋은 거거든.
꼰대 같다. 나 잘라줄게.
아, 근데 나 꼰대 맞아. 꼰대지 뭐. 땀나.
자, 잔 채워야지.
아, 청양고추가 이렇게 땀이 나는구나.
그치? 매운 거 먹으니까 땀나지?
아,
자, 짠. 음. 낚시를 잡아가지고 바로 딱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와.
근데 낚시를 딱 잡으면 네가 바로 딱 낚아채서 먹을 거야.
아니야. 나도 머리 내장은 떼. <laughs> 나도 비닐은 치고 먹어. 왜 이래.
아, 나 이거 안 먹어.
응, 나 줘. 응? 나 저 수건 좀 줘.
응? 아,
매콤하니까 또 유전이 터졌어, 복시가. 아, 불렀다. 미안해.
<laughs> 이름을 말하면 안 돼. 금기어야.
아, 자, 먹어.
<laughs>
아, 이거 밥 비벼 먹으면 딱인데 밥 줄까?
우리 비벼 먹을까?
응? 밥 비벼 먹으면 딱이야.
밥 있어?
어, 있어.
비벼 먹자.
응, 우선 이거 먹고, 응, 좀 더 먹고, 좀 더 먹고, 좀 이따 비벼 먹자.
이거 좀 넣고 참기름, 응. 그래. 참기름 넣고 다 해가지고. 오늘 너무 좋다.
1년 내내 전어만 먹을래?
<laughs>
<laughs>
와, 진짜 오빠가 아이디어 좋다. 이거 딱 넣고 회덮밥처럼 딱 해서 먹으면 진짜 끝내주겠다.
아, 간이 지금 딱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잘 묻혔어.
그래? 그 정도야?
응. 무달.
자꾸 나보고 무달 무달하는데 뭐 무달이 뭐야?
무침의 달인.
아. <laughs> 먼 훗날에 우리 영상을 우리가 보면서 많이 웃겠다, 재밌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해.
찍는 거지.
그래서 좋아.
응. 으따 맛있겠는데.
아따, 맛있겠구먼.
다이어트는 나중에 해. 우선 먹어.
아이고, 이거 살 안 쪄.
음. 음.
맛있네.
그러니까 비비면 맛있겠더라니까.
아,
복시도 지금 막 흥분했잖아.
이거 괜찮은데?
잘 무쳤다니까. 에헤이, 참. 무달, 무달.
생활의 달인에다가 전화해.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런 건 아니야? 섭섭한데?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나도 내가 한 거지만 진짜 맛있긴 하다. 이거 좀 더 넣고, 이것도 더 넣고. 너도 얘도 하나 딱 넣고.
이것도 더 넣어. 많이 넣어. 많이 넣어. 많이 넣어.
아니야. 고추장에도 하나 넣고. 무심.
이랬어?
생강, 마늘. 어떡하지? 너무 많이 넣나 봐.
뭐 들어가자. 자, 고기. 여기 보는 거 아니야. 이거 보는 거야. 먹어. 근데 전어도 잡히면 엄청 잡혀. 그러고 보니까 나도 전어를 잡아본 적이 없어.
잡는 걸 본 적은 있잖아. 와, 전어 잡으면 진짜 오빠가 비늘이랑 그 내장만 떼주면 내가 거기서 바로 그냥 통으로 그냥 막 씹어 먹어. 잘근잘근 씹어 먹어.
아니, 그냥 스노클링 하고 물에 들어가서 입만 벌리고 있으면 돼.
응. 아, 그냥 먹으라고?
근데 가을 되면 전어 벌써 나오긴 했지만 전어, 고등어, 갑오징어, 쭈꾸미,
응. 응. 뭐지? 응? 쭈꾸미?
갈치.
쭈꾸미 봄 아니야?
아이, 가을에도 잡아. 갈치. 낚시 한번 가야 돼.
아, 그래. 사 먹는 게 깔끔해.
그럼 뭐하러 낚시 다녀? <laughs> 다 사먹지. 아니, 뭐하러 잡아먹어? 사먹지.
낚시가 재미는 있지.
잡히면 재밌지.
잡히면 그 재미가 장난 아니지, 진짜.
그거는 손맛을 본 사람들만 알아. 그런 사람도 있어. 평상시에 아우 무슨 낚시 힘든, 낚시 힘들어 맞아. 안 잡히면 그거만큼 재미없고 그거만큼 짜증나는 일이 없는데 한 번 잡히면 이제 <laughs> 되게 열심히 한단 말이야.
맞아.
짠.
많이 먹어. 진짜 너 주는 거야. 이건 내 모든 걸 다 준다고 보면 돼. <laughs> 아, 이건 내가 먹을 거야. 저 회도 올려. 맞아, 올려, 회 다.
오빠 올려.
아니야, 아니야.
뽀뽀. 내 출신으로 뭔지 모르지.
먹고 토한다고? <laughs>
저번 어쩐지 알아? 복실아, 아유 발톱 좀 봐봐. 발톱 좀. 내가 발톱 좀 봐봐 했더니 안 주는 거야. 손 했는데 손을 주면서 할 때 <laughs> 너무 귀여웠어 진짜.
그러다 물리면 안 귀여울걸?
절대 안 물어.
어떻게 알아? 지금 해봐.
복실이하고 나하고는 통하는 게 있어.
복실이가 토하는 게 있대. 오늘 아침에도 토를 했어.
<laughs> 통하는 게 있어. 우리는 교감을 하고 있다고.
아이고, 우리 복실이. 우리 복실이. 우리 복실이. <laughs>